자, 고기. 고기. 고기는 삼겹살.
그지?
삼겹.
물 차에 들어갈 공간이 없겠다. 됐다. 끝.
어? 뭐?
홈플러스. <laughs>
홈플러스가 더 싸?
아니 우리는 뭐 입이 뭐 그다지 고급이 아니어서 저급에 특화된 입이잖아 우리는. 그렇지 않냐?
옆에 건 얼마야?
어, 싸. 7,900원.
7,900원?
아, 원래 뭐 비싼 거 먹으려면 완전 비싼 거 먹어야 돼. 어설픈 거 비싼 거 먹어봐 재미없어. 아니야, 그러지 마.
1,980원.
그 가격은 많이. 지평은 이길 수가 없어.
19,800원에 드렸던 것을 두 팩에 15,000원입니다.
이거 얼마야? 이건 샤브용이야?
똑같은 거 아니야? 응.
여기 두 개 있는 거? 초코주는 뭐야? 네 개면 충분해 너?
나?
어.
네 개면 충분하지. 대신에 내 거 한 숟갈도 뺏어 먹으면 안 돼. 한 숟갈도 뺏어 먹으면 안 돼. <laughs>
안 먹어.
안 먹어? <laughs>
요구르트 같은 건가?
응.
자, 요구르트 큰 거 사자, 가서. 어.
뭐, 아무거나?
잠깐만. 기다려보자, 모르고.
<laughs>
찍으러 가자. 네, 스태프가 좀. 장어를 못 먹겠다. 어? 초밥 있어갖고.
얼마나 나왔기 내기? 8만 원?
응.
난 85,000원.
뭐가 많이 나와?
음.
소스가.
큰 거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원래 계획은 어제 유튜브 영상을 올려놓고 집 정리를 해놓고 오늘 짐 싸는 거였거든요. 근데 유튜브 영상 올리려고 보니까 얼굴에 기미랑 주근깨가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보정을 하려고 보니까 보정이 또 엄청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엄청 몇 시간을 씨름하다가 아 모르겠다, 그냥 올리겠다. 이제 그러고 이제 다시 이제 영상 내보내기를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영상이 추출되는 동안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잠깐 볼까 하다가 그 BTS 정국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국 나오는 뮤직비디오를 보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새벽 2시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 영상도 못 올리고, 왜냐면 한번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냥 잤어요. 지금 시간이 8시 반 정도거든요. 남편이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한 4시는 돼야지 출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12시까지 짐 싸고 집 청소를 한다.
봄이 사료하고 간식. 봄이는 여행 가면은 예민해서 잘 못 먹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간식을 많이 챙겨야 돼요. 짐을 대략 다 쌌습니다. 무슨 이민 가는 사람 같다. 아, 예쁘다. 배고파서 짜파게티 끓였습니다. 내 거 2개. 지금 시각 3시 10분 전. 일단 청소는 다 마쳤고요. 남편이
일 처리할 게 하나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행을 앞두면은 꼭 이렇게 청소를 하게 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그 여행 마치고 집 도착하기 한 30분에서 1시간 전에 배달 음식을 미리 시켜요. 시키면 집 도착했을 때 집 앞에 와 있잖아요. 그걸 갖고 들어가서 막 먹을 때 그게 좀 소소한 행복인 것 같아요. 오. 그리고 깨끗한데? 여기가 몇몇 리뷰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깨끗해요. 일단 계단. 혹시 따라가네? 무서워.
좋네.
응, 괜찮아. 너무 좋아.
따뜻하게 해놨네 또.
응.
어?
응, 너무 좋아.
오늘 오지도 않고 따뜻하게 해놨네.
엄청 깨끗해 그리고.
깨끗하네. 야, 이건 이제 하자.
응.
여기서 뭐 해놨네.
응. 응. 근데 거기도 춥잖아. 오. 온풍기다. 스파. 대박. 대박.
아니지.
평소에 내가 차려주는 밥이랑 뭐 다른 게 없구만. 이제 손으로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운전하느라 고생했습니다. Cheers.
우리 결혼 기념일에.
견용이요?
결혼기념일.
아.
어우, 좋은데?
놀고 싶어? 자야 되는데. 올라가. <laughs> 범이 잘 앉아있네.
나 얼굴 이상하잖아.
안 이상해.
아니, 배 따가고 있는데 왜 찍냐고. 모자이크.
응. 맛있어?
응.
응.
이거 사서.
<laughs> 올라가. 남들은 이런 데 나오면 다 남편이 해야지 그러는데 자기는 참 한결같아.
내가 뭘 안 했어? 어제 다 했지.
뭐 했는데?
고기 다 구웠지.
고기 굽고 뭐 했어?
구우면 됐지.
치웠어?
아니, 취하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하냐.
아, 취해갖고 있는데? 그럼 오늘 내가 좀 취해도 될까?
아니, 내가 개 진정이야 건데.
<laughs> 그럼 안 취하고 안 해도 될까?
내가 오늘 또 고기 다 맛있게 구워줄게.
굽고 치우는 것까지 할 거야?
알았어.
뜻은 뭐야? 뭐 내가 봐준다 뭐 이런 뜻이야?
말꼬리 잡지 마.
우리 자기는 참 한결같아서 좋아. 밖에 나와서도 안 하는 게.
사람 변하면 죽어.
<laughs> 집에서도 안 하고 나와서도 안 하고. 보면 아빠 가서 물어. 아빠 물어. 진짜 그냥 눈밭이네. 펜스가 없다. 공기는 진짜 좋다. 응. 저기 어떻게 올라가? 저기 올라갈 수가 있어? 어떻게 올라가?
그냥 올라가면 되지.
올라가 봐.
가자.
응. 차가. 갔다 와. 아, 산풍경 죽인다.
그지?
아니 진짜 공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약간 똥냄새 만나면 딱 좋은.
하늘도 엄청 맑아 오늘.
거름 냄새 만나면 딱 좋은데, 그치?
왜 옛날 생각나고 좋지 않아?
파스타, 샐러드, 막걸리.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꼬깔콘.
<laughs>
아, 좋다.
남편이 저녁 해준대요. 이만하면 성공한 삶 아닌가요? 삼겹살, 장어. 아,
음.
이거 맛있네요. 한 모금만 먹자, 한 모금만.
맛만 봐봐. 응. 어때 어제 거랑?
모르겠어, 잘. 맛있어.
뭐가 많네? 응.
원래 치우는 게 마지막이야.
좀 해라.
내가 만든 쿠키.
뉴진스. 뉴진스.
<laughs> 봄이야, 우리 이제 가야 돼. 집에 가야 되는데 여기는 제설이 안 되는가 봐요. 눈이 너무 많이 쌓여 있어요. 1박 연장하면 좋겠다. 봄이 아빠 걱정돼요? 어때?
됐어. 어우, 손 차. 아. 뭐해? 봐봐.
봤어.
다 했지?
응.
어?
응.
눈이 계속 와. 미스커피.
지금 남편은 봄이 목욕시키러 들어갔거든요. 그럼 저는 그동안 설거지하고 뒷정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거 이런 거 좀 더 좋지. 많이 말랐네.
미안. 너무 좋다. 한 일주일 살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설거지 하면서 가정부 하면서 살아.
살면 되지. 여기 족발도 배달되고 <laughs> 감자탕도 배달되고.
오늘 배달 안 된다니까.
대신에 배달비가 6,500원. <laughs> 응.
6,500원이지? 적혀있어?
응.
6,500원은 배달해주면 되나?
싼 거지 6,500원이면.
아니 근데 모르지. 매장이 가까운 데 있나 보지.
응.
그러니까 배달해주지. 멀면 누가 여기까지 오겠냐. 근데 알고 보면 여기서 배달해.
아, 공기 많이 마시고 가자. 공기 너무 좋다.
내 방구?
우리가 결혼을 겨울에 해가지고 이제 결혼기념일 여행은 이렇게 겨울에 갈 수밖에 없는 걸까?
아, 오늘 날 더 좋지. 나는 원래 겨울을 좋아하니까.
내년엔 그럼 강원도로 가는 거야?
내년?
어.
아니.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서해.
이제 의식 끝이야. 이번 달은. 이렇게 집은 못 사게. 여긴 또 집도 사잖아. 중국은 또 한국은 또.